그거 알아? 절친이야. <laughs> 이렇게.
오케이.
야, 봤지? 나 여기 사장님이랑 절친 된 거? 너네 오기 전에 내가 이미 여기 와가지고. 자, 여기가 어디냐? 야, 우리 진짜 스케일 크지 않냐? 서인국밥 해외판. 자, 마카오 편입니다. 야, 이게 안에 보시면은 아까 잠깐 일찍 왔잖아, 내가 먼저. 그래서 너네 기다리는 동안 잠깐 쇼핑을 하긴 했는데 그 사이에 꽉 찼어. 그리고 여기 한번 봐봐봐. 여기 익숙한 얼굴들 많죠? 우리 한국 형님, 누나들, 동생들, 친구들 한 번씩 다녀가는 되게 맛집입니다. 한국에서도 유명한 맛집이고 이름이 신무이국수래요. 그래서 내가 아까 전에 여기 안에 들어가 있었는데 잠깐 자리 맡더라고. 근데 한국 두 분이 오셨어. 오더니 딱 앉으더니 굴국수 알아들으셔. 그러니까 그만큼 한국 분이 오셔가지고 굴국수라고 하는 거를 알아들으시더라고. 그래서 오늘은 진짜 마카오 서인국밥 첫 해외판, 거기에 첫 게스트 유명하죠? 지금 안에서 기다리고 계실 텐데 들어가서 오늘 한번 서인국밥 제대로 한번 부셔볼게요. 들어오세요. 아주 신중하게 메뉴를 보고 있는.
아, 시작했어?
시작했지. 자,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안녕 씩씩이들.
<laughs> 역시, 역시. 아, 우리가 텐션이 높은 이유를 얘기해줄까? 아까 전에 우리 맥주 먹고 왔어.
아, 밥 모금. 맞아, 아니야?
너 반모금이야?
응. 이만큼 왔어, 우리.
이거는 반모금이 아니라 반잔이지.
아, 반잔.
메뉴판 좀 봤어?
한글 이렇게 번역판이 있어.
근데 이게 있대. 이게 보니까 이거를 다 고를 수가 있어.
아, 나는 일단은 이 프라이드 치킨은 너무 땡긴다, 이거.
닭날개는 원래 중국에서 진짜 유명하잖아.
오, why?
안 시켰는데?
나 안 시켰어. 돈가스. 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먹어볼게. 이건 뭐지?
이거 돈가스 소스.
아.
I want. I want. Yo, this.
오케이.
One, one. Cuttlefish.
문어, 문어.
아, 문어, 오케이.
Yes, yes, 문어.
오케이.
아, what turn? 아, yeah, yes.
Oyster 네?
No, no.
No.
I finish.
제어 네?
오케이, me. Rice noodle?
면 굵기가 달라요.
이거 spring, garlic, 굴. <laughs> 왜 굴을 영어처럼 얘기하냐? 굴, 돼지, pork ball.
Yeah. I want 찡따오.
千岛。
야, 진짜, 진짜, yes, yes. 이건 뭐야? 이건 뭐지?
아, do you?
우유, 아, it's okay, it's okay. I'm not child. I'm not young. Thank you. 밀크티 do you?
밀크티 같은 그런 건가 봐.
맛있어.
아, 그 자판기에 파는 옛날 우유 있잖아. 자판기 우유 맛. 그 맛 난다. 야, 근데 여기 토핑도 많아.
되게 많아. 일단 김치를 한번 맛보고 싶어. 김치가 삭았어.
신김치야?
약간 냄새는. 여기다가 할게.
그래?
이게 원래 해외에서 먹는 김치가 또 우리 입맛이랑 다르잖아.
맛있어?
맛있어. 우와, 김치 진짜 맛있어. 말이 돼?
어, 벌써?
아, 돼지가 이게 돼지고기가 아니라 곱창이네? 곱창 어려운데? 아, 이거를 여기다 넣으라고? 아, 리얼리?
뭐, 맛 비교해볼게.
일단
어. 야, 이거.
아, 이게 무슨 맛이라고 해야 될까? 진짜 약간 굴국밥 있지? 중국집에서 시키는 굴짬뽕.
아, 야, 너 봐.
달라? 야, 일단 니 거 국물 한 번만 먹어.
나 먹어봐.
Try 해볼게. 어차피 내가 볼 때 베이스는 똑같거든? 어?
이게 더 맛있지?
야, 감칠맛이.
나 내가 원하는 맛이야. 너무너무 맛있어. 국물 빼고 한 세 덩어리?
내가 원래 본연의 맛을 먹지만 오늘은 여기서 사장님이 추천해준 걸로 한번 try 해볼게.
한 입 해볼게.
아? 어이, 면치기를 고급스럽게 하시네, 이분이. 어때? 아, 진으로? 진짜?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나는 계란면 했잖아. 진짜 맛있는 육개장 먹는 맛 진짜 맛있어. 와, 난
그래? 나 계란면 한 번도 안 먹어봤어. 나 한번 먹어봐도 돼?
먹어봐.
근데 지금 인국님 건 한 입 드신겨?
있어 보소. 너무 맛있게 먹자네.
겁나 맛있지?
우와, 미쳤네?
겁나 맛있지?
면발 나 이렇게 맛있는 줄 몰랐어. 식감이 진짜 좋아.
나 계란면 너무 좋아해.
아, 난 처음 먹어봤거든.
이거는 곱창이 들어있어서 조금 더 곱창 전골 맛도 나.
일단 쌀면이거든, 이거는. 한번 먹어볼게.
어때?
계란면이 진짜 맛있어. 아, 그리고 이거 진짜 취향이다. 이거 마라 맛나.
이게 쌀국수 금연인 거 하잖아.
어. 그치?
아, 야, 이것도 매력있다.
확 마라가 됐어.
어.
그러면 제가 한번 이제 굴이랑, 여기서 굴이 유명하니까, 유명하다기보다 이 가게에서 굴국수가 유명하니까 굴이랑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
면이 진짜 맛있어.
장난 아니에요?
어때?
아, 괜찮아. 굴 좋아하는 사람은 아마 되게 좋아할 거야.
냄새 안 나요?
원래 굴은 냄새가 나는 식품이야. 너 못 먹지? 굴은 향이 되게 세, 원래. 그런데 이거 향에 미치는 사람들이 있어. 보쌈 먹을 때 굴보쌈이라고 있잖아. 그거 보면 먹으면 죽어, 그치?
어?
야, 돈가스 맛있다.
이거 완탕을 양념 묻혀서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이 소스로.
그거구나. 마라소스.
이거 푸는 것보다 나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이거 맛있지? 여러분 꼭 이렇게 해서 드세요.
완전 작살나. 아, thank you. 아, 사장님 너무 친절하시다.
So sweet.
소스리 유제 유제 flirting no no. 와, 여기는 또 곱창에 곱이 많이 있네. 한번 내가 먹어볼게.
근데 냄새 하나도 안 나요.
아, 그래?
네. 진짜 괜찮지 않아?
그냥 되게 한국에서 먹은 곱창 맛이야. 똑같아.
나는 너무 안전빵. 그냥 안전빵 맛.
야, 근데 솔직히 면발은 계란면이다. 이거는 진짜 인정이다. 여러분들 진짜 이거는 뭐 취향일 수도 있는데 계란면을 선택하세요. 이게 쫄깃함이 달라.
어? 이거 뭐지?
리얼리? 오케이, 한번 먹어볼게.
먹어보라고 주셨나 보다.
먹어볼게요.
어?
맛있어요.
냄새 일단 마라야, 이것도.
이거 맛있다.
Good.
마라 시작하시는 분들이 드시면 좋아할 것 같아요.
맞아.
마라가 그렇게 안 세.
안 세, 안 세.
정말 딱 입문자용.
야, 김치 먹어봐. 와, 마카오에서 먹은 김치가 어떻게 한국 냄새가 확 나냐?
오.
그치?
여기 한국 사람이 많이 와서 그런가 보다.
먹어봐봐.
맛있는 배추김치 맛 나요.
잘 익었어. 내가 원래 신김치 진짜 좋아하거든.
맥주 한 번만 주세요. 아, 맥주 한 잔만 감사합니다. 야, 이렇게 하나 먹어봐. 얇게 물만두처럼 한 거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야, 확실히 얘가 뭘 안다.
맛있지?
와, 안에 새우가 씹히거든?
나 이 집 너무 좋다. 고맙다, 야. 이런 좋은 집도, 야, 이것도 완탕도 먹어봐. 이거는 문어 반찬이거든?
아, 문어. 문어볼.
아주 그냥 탱글탱글해, 그냥.
와.
괜찮지?
얘?
야, 오늘 성공이다.
너 좀 친다.
야, 맛있다, 맛있다. 야, 여기 해장된다.
해장되면서 술 취하고.
그래서 일부러 어제 회식한 거잖아.
그래서 어제 회식한 거야?
나도. 짠! 고생하셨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여기는 마카오였습니다. 짜란, 짜란, 짠, 짠.
짠!
근데 나중에 정말 혼자 와도 얘는 꼭 시킬 것 같아, 얘도.
이거 진짜, 이거 예술이야.
얘는 찌개 같고 얘는 국 같아. 너 정말 서인국밥 진심이구나.
당연하지.
옆에서 보는데 정말 진심이 느껴진다.
당연하지. 나는 이게 있어. 음식이라는 게 취향이라는 게 있잖아. 약간 내 취향에 안 맞는 거에 대한 거를 억지로 맛있다고 하는 거는 그걸 서인국밥을 보시는 분들한테는 좀 그런 것 같아.
근데 우리가 찐으로 맛있게 먹어야 그게 진짜야.
맛있으면 진짜 맛있고 별로면 나는 이건 내 취향은 아니라고 이렇게.
아, 진짜? 실패한 적도 있어? 그러면?
아직까진 그렇게 실패한 적 없어.
지금 이게 세 번째 아니야? 그 나 없이 간 게 두 번째고 나 있는 게 세 번째네.
위령 때문에 그래도 이 편이 또 이렇게 되네요.
아무 소리 하지 마 그냥. <laughs> 너 지금 되게 쓸데없는 말 하는 거야.
야, 대박이야. 먹다가 고추랑 씹었거든? 겁나 상큼해.
난 매워서 안 먹었거든? 씹었는데 리프레시 돼.
야, 이걸 왜 넣으라는 줄 알겠다.
뭐야 이게?
야, 씨.
나 다 못 먹을 줄 알았거든? 와, 기어 들어가네.
진짜 웃긴 게 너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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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랑 쌀면이지. 계속 안 쉬고 먹고 있잖아. 안 줄어.
어, 진짜.
얘는 다 줄었어.
걱정했는데 너무 맛있다. 나 뭐 이게 묻었어.
빼서 나와.
아 근데 땀 흘린지 몰랐어, 얘기하느라. 와.
계속 흐르고 있긴
아, 진짜? 더우니까 그럼 시원한 맥주 하나 더 시킬까요? 저기요. 저기요.
<laughs> 두 분 자꾸 한국말을.
저기 찐따 하나 주세요.
만취 아니 만취?
나 사실 지금 취했다.
분위기에?
아니, 이미 취해 있어 나.
아니, 얘 술 안 깨는 거야 지금. 어제 먹은 술 안 깨서 그래.
아니 그것도 근데 아까 우리가 맥주 먹었어. 나 맥주에 취약해.
아, 맞아. 신기해. 맥주는 그냥 워터인데.
나도 신기해.
제일 많이 마신 게 얼마큼이에요?
1000cc? 1000cc?
1,500이 한 캔이잖아요. 그럼 두 개가 끝이에요?
응. 배불러서 못 먹어. 너는?
진짜?
그래도 한 2,000, 3,000원 먹어. 그 기준으로는 그 정도 먹은 것 같아. 근데 난 실려가. 그러니까 실려간다는 느낌 뭐냐면 끌려가지. 나 진짜 희한한 게 소주, 위스키, 뭐 꼬냑, 막걸리 다 나는 양이 크거든? 알잖아.
응, 응.
양이 큰데 맥주를 먹으면 진짜 빨리 취해.
나는 어쩔 때 취하냐면 매운 거 먹고 더울 때. 그러니까 온도에 이게 이렇게 취해.
아, 이게 후끈해지면은 술이 확 올라오는구나.
매운 거.
야, 근데 서인국밥 해외 진출 3회 만에 너 덕분이다.
나 뭐랄까. 이게 다 너 덕분에. 네가 날 서운하게 해준 덕분에.
아니지, 너 덕분에.
내가 삐져서 여기까지 왔네.
야, 이거는 안 풀린 거 아니야? <laughs> 계속 얘기하는 거는? 그치? 자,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고 우리는 이제 2차 가서 제대로 그냥 우리가 진솔한 얘기하고, 일단은 오늘 제가 먹어봤을 때에 대한 어떤 리뷰는 재현이처럼 드세요. 물론 이제 이 식감을 되게 그런 사람이 있어.
응, 응.
라면도 꼬들면 좋아하는 사람, 불은 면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
응, 응, 응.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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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근데 나는 진짜 꼬들면 파거든. 완전 꼬들면 파야. 저같이 꼬들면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재현이처럼 계란면으로 해가지고 드시고, 뭐 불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라이스면으로 해가지고 하는데, 저는 불은 거에 대한 식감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빨리 불어요.
아,
그 대신 근데 그 외에 대한 어떤 뭐 안에 들어가는 거 곱창, 굴, 완자, 뭐 완탕 다 너무 맛있어요.
아, 어.
다 맛있으니까 그냥 취향대로 하시고, 꼭 이거 있죠.
그건 진짜.
이거 아까 재현이가 얘기한 것처럼 국물 말고 고추 한 3, 4개를 넣어서 국물 먹을 때 같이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는 꼭 넣으세요. 건더기만.
기가 막힙니다.
안 매워요. 안 매워요.
그리고 다른 음식들은 전혀 너무 괜찮고, 이거 진짜 이거는 꼭 추천.
와, 근데 든든하다. 서인국밥의 매력은 사람을 되게 평온해서 뭔가 그 친가 왔을 때 밥 맛있게 먹고 이제 낮잠 잘게요 이런 분위기 좋다. 사람 편하게 해줘서 좋다.
자, 여러분 짠!
짠 짠 짠 짠 파게티
짠!
네, 찾고 있어요.
짠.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